어? 안 뽑았으면 이제 아파서 뽑아야 돼.
진짜.
다가 뾰족한 걸 끼워서 네 이에 충치를. 얼마나 아프겠니?
모야모야 패밀리.
너 그러다가 이빨 부러지면 너 병원 가서 다 째고 뿌리 뽑아야 돼.
아, 부끄러워. 자꾸 만지지 마. 많아? 여기 어린이 자리인가 보다. 다른 애들 언니도 울면 막 비웃었는데? 어? 고맙습니다. 널 괴롭혔다네. 승아, 그 밖으로 나오면 지저분한 거야. 울어 그냥 그러면. 속상해? 억울해? 근데 너 오늘 안 뽑으면 일본 가서 난리 나면 그게 더 괴로워. 애기였을 때는 아 하고 빼더니 너 그거 오늘 안 뽑았으면 이제 아파서 뽑아야 돼. 뭐가 그렇게 억울할까?
그렇게 많이 안 한다는 언니 그냥 얼마나 그러나?
어? 어금니 아팠어? 그게 그렇게 슬퍼? 아팠어? 너무 슬퍼하지 마. 응? 외국에서 문제 나는 것보다 훨씬 나아. 바로 이거 학원에 갈라 그랬는데 충격받고 집으로 왔습니다. 응. 너무 아파? 아, 왜 이를 빼게 만드는 거야? 사람 만들 때 괴롭게. 아니면 좀 용기가 있을 때, 이렇게 용기가 있을 때 어른 돼서 한 100살을 산다 치고 적어도 한 40, 50살 때 한번 빠지게 하든가. 안 그래도 어린 나이에 무서운데 왜 막 7살 막 이럴 때부터 막 우르르 막 이를 빠지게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 아이를 이렇게 불쌍하게.
아파가지고 제가
아,
그거 색깔
동생을 또 낳지 않는 이상 입 뺐다고 이렇게 삐져가지고 고개 푹 숙이고 입 삐죽 내밀고 있는.
아파서.
조금만 기다리면 안 아파. 나도 그 느낌 알아. 응?
너한테 왜 그랬어?
너한테 메롱해서?
응.
메롱 안 했어. 엄마가 거짓말한 거야.
응, 더 들렸어.
그 엄마 거기다 가둘래?
응, 다 들렸어. 나 이것도 새로 먹어?
응. 응. 얘는 이렇게 넓게 위에서부터 아래. 가자고 학원? 손 빼고 갈까? 응. 타이레놀 좀 줘. 안녕하세요. 윤주아 윤승아요. <laughs> 니네 오늘 아주 아플 것이다.
찍지 마, 진짜.
울 거지?
나 지금 불쾌해, 진짜.
아, 네.
안녕하세요.
게다가 울으면 진짜 재밌겠다.
승아 자꾸 눈 나빠져.
왜?
어? 아, 네. 사랑, 저 끝에는 선생님 사랑니죠?
네.
우와.
왜냐면 나 솔직히 머리를 까먹고 있었어. 머리를 사이로 있는데. 머리 까먹고 있었어. 머리 까먹고 있었는데.
승아야. 네, 여기에다가 뾰족한 걸 끼워서 네 이에 충치를 이렇게 할 거라고. 아, 이가 많이 썩어서 오늘 마취주사 없이 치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상한 엄마 때문에. 근데 마치지
마취도 안 하고 얼마나 아프겠니? 엄마가 노래 불러줄게.
싫어.
무서운 치과 소리, 향긋한 치과 냄새.
엄마, 엄마 이거 꽁꽁 묶는 거.
그 다음 네 차례, 조금만 기다려.
엄마 이건 뭐야 근데?
응?
이거 꽁꽁 묶어줘야 되지. 그 이빨을 막 이렇게 갈길 때는 <laughs> 태어날 때 원래 그냥 근데 그때는 안 아팠는데 그 전에 뭐가 있었는데 그때 막 간지러워 하고 계속 뭐냐면.
응. 갈글 때. 응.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 마취통 다 풀려.
뽕따라 방지 똥돼지.
어?
뽕따라 방지 똥돼지.
뽕빠라방치 뚱돼지.
옛날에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고등학생 너 때문이야.
아니, 이거. 아니, 언니, <laughs> 이거 언니 같다고.
아니라고.
얘가 누구였더라, 근데. 망했다.
없어? 낼 거?
네. 네.
엄마, 우리 이제 그래서 2시부터 3시까지 수업을 가고, 그 다음 3시 바로 끝나고 엄마 차 가가지고 셔틀 기다리고 천만 바로 가고, 그 다음 한 7시 반 정도 되니까 밥 빨리 먹고 태권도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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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태권도 너무 안 가잖아, 솔직히 말해서. 아니, 그냥 경남이잖아.
응.
뭐 엄마는 뭐 목적까지 세웠다고 했지만 너무 아깝잖아.
응. 응. 무섭지? 무서워 죽겠지?
선생님 여기 종이 밑으로 이제 재료 넣은 거예요.
울고 싶지?
이거는 보험으로 하는 거.
엄마, 나 이렇게 하니까 완전 사춘기 언니 같아.
응? <laughs> 아, 웃겨.
이리 오세요.
키 컸네. 어?
몇 분?
5시 26분.
아니, 그러니까 몇 분 기다려.
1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 울을 거야?
아니.
왜, 울어. 나 잘 그리지?